그 박지원 전 의원이 복당했습니다.
오늘 복당 결정됐죠?
네, 네, 결정이 됐습니다. 근데 저는 이걸 회의에서도 지켜보고 뭐 중간에 갑자기 양향자가 나타나서 또 이재명 대표한테 뭐 숟가락을 얹고 그래서 이 복당 과정이 길었어요.
음흠. 네.
어, 어, 그래서 답답했는데 오늘 드디어 결정됐습니다. 그런데 정청래 수석이 끝까지 반대한 것으로 알려졌고 본인이 반대했다는 사실을 감추지 않아요.
음흠.
반대의 이유가 분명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는 어저께 그 페북에 올린 거를 봤는데 역시 정청래 의원답게 아, 복당은 분열의 씨앗입니다. 누가, 누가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라고, 사랑은 <laughs> 눈물의 씨앗이라고 누가 그랬던가요?
나훈아 노래죠. 예.
복당은, 박지원 복당은 분열의 씨앗입니다. 이러고서는 명확하게 몇 가지 이유를 딱 댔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도 일반 사람들도 그냥 동의할 수 있는 이유예요.
네. 어, 동의하죠. 예, 예. 네.
근데 박지원 의원은, 박지원 전 국정원장님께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실까요?
일단 박지원 전 원장은 그 국정원에서 나온 이후 일관되게 민주당으로 돌아오겠다, 예, 복당하고 싶다라고 공개적으로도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명에게 부탁도 한 것으로 알고 있고, 그런데 정청래 의원이 이렇게 반대하다가 오늘 결정하는 순간엔 또 쿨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것도 <clears throat> 저기
음흠.
나는 박지원 복당에 줄곧 반대했지만, 그리고 최고위에서도 찬반이 동수였다는 거예요.
음흠.
그런데 이재명 당대표가 뭐 대승적으로 하자 그래서 만장일치로 결정을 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저는 어, 뭐 저도 판단이 없지는 않습니다만은 최민희 의원님 판단을 듣고 싶으네.
예. 그 우선 다 저는 네.
저는, 저는 이거 좀 한번 여쭤봐요. 물론 이재명 의원이 이거는 대통합 차원에서 이재명 대표가 결단을 한 것이고, 그리고 벌써 지난 어, 그, 그 대선 후보가 된 이후에 대통합 과정에서 예전 국민의당 출신들 대거 복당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 연장선에서는 맞는다고 하는 행위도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지금 또, 어, 두 번째는 또 지금 박지원 의원이 굉장히 좋은 스피커로서 민주당과 이재명 후보를 위해서, 이재명 당대표를 위해서 굉장히 역할을 잘해주시고 계시고, 그리고 또 그, 그렇긴 하지만 어, 실제로 이게 이재명 대표가 그 여러 가지 우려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또 너무 흔들린 거 아닐까, 그러니까 마음이 약해진 거 아닌가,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다고 저는 뭐 제가 일부러 공격을 이렇게 한번, 한번 해보, 해봅니다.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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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우선 양면성이 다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이천십육 년 초에 국민의당 창당 안철수와 같이 탈당했잖아요.
예, 그러면서 민주당이 호남에서 참패를 하게 되죠. 그리고 그 중심에 박지원 전 의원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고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천십칠 년 대선 과정에서 안철수 후보를 도왔, 도왔기 때문에 아침마다 문재인 대표 후보를 공격해서 문모닝이라는 말까지 생겼습니다.
그렇죠. 문모닝 시대였죠. 음흠.
예, 예. 그런데 두 가지, 그러니까 회의에서 보면 어, 찬성하는 의원들은 핵심이 그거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십오일 사이에 국민의당으로 탈당한 분들을 다 복당시켰다. 그때 복당된 분들이 권노갑, 정대철, 주승용, 정동영, 천정배, 유성엽, 최경환, 이용주.
음흠.
그리고 대선 과정에서 김관영 의원이 복당했어요. 그래서 전북지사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원칙을 이미 정했으면 왜 박지원만 예외냐, 이런 안이, 이런 주장이 타당성이 있었죠.
음흠. 그런 얘기 있을 수 있죠. 네.
그리고 문모닝에 대해서는 이미 문재인 대통령이 국정원장으로 임명하는 순간 해소된 것이 아니냐, 이런 주장을 하더군요.
저는 그건 주장은 그쪽에서 할 수 있지만 저는 그건 좀 다르게 봅니다.
네.
저는 왜냐하면 그 사람 또 특히 공직자 또 정치인에 대한 쓸모는 보면은 왜냐하면 저는 국정원장으로 발탁한 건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게 박지원 원장의 만약 본인의 쓸모를 잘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했는데 그 쓸모로서는 공직자에 채택하는 거는 분명히 할 수 있는데 지금 복당한다라는 거는 말하자면은 현실 정치를 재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예, 예. 네.
근데 그게 어 왜냐하면 이제 그, 그 중에서도 아까 얘기하신 여러 명들은 사실 어 이미 정치적인 현실 정치의 활동에서는 상당히 좀 떨어져 있는 분으로 보이는데 아직 박지원에게는 현실 정치에 대한 본인의 욕망 그리고 또 사회에서의 기대 이런 것들이 있어서 어 그런 점에서는 역시 뜨거운 감자가 되는 거 아닌가?
감자라고요? 그럼 김관영 의원이, 김관영 도지사가 그래서 이제 원칙 김관영은 해주고 박지원은 안 되냐가 나오는 것이죠.
네. 네.
김관영은 현직 도지사니까요.
음흠.
근데 똑같이 국민의당으로 갔고 김관영 의원도 만만치 않았어요.
음흠.
거기는 바른정당까지 하면서 문재인 대통령 엄청 흔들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원칙을 이 사람한테는 이렇게 적용하고 저 사람한테는 저렇게 적용해서는 안 된다.
음흠.
예, 이 부분이 어쨌든 설득력이 있어 보였습니다. 원칙이니까.
아니 근데 이제 원칙적 제가 지금 자꾸 너무 혹시 박지원 의원님이 이거 들으시면 제가 박지원 의원님한테 굉장히 뭐가 있어서 얘기하는 거는 아닙니다. 저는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사람들한테 생각할 거리를 주게 하고 또 박지원 의원님도 앞으로 어떤 활동의 영역을 펼치시는 거에 따라서 얘기를 드리는 것뿐인데 아니 그러니까 김관영 지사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를 지-, 제가 하나는 대선 과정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대선 과정에서는 워낙에 통합을, 대통합을 어, 제시하는 게 맞는 행보입니다. 그리고 김관영 지사는, 김관영 지사는 당시에도 그렇고 이념적이라기보다는 상당히 경제적으로 어떤 쓸모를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많이들 생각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지방선거에서 어, 본인이 그렇게 나올 수도 있다라고 다 생각할 수 있는 건데 지금은 이게 아니라 총선을 앞두고 있는 단계란 말이죠. 그리고 총선에서는 지금 더구나 한쪽에서 분열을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러니까 분당될 거다. 또 분당될 거다. 근데 지금 분당을 얘기하는 사람 중에서 지금 구심점이 될 만한 사람이 있을까요? 그런데 그게 박지원이 들어온다 그러면 박지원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구심점을 만들어서 그런 분열의 조짐이 생길 수도 있, 있지 않겠느냐 하는 게, 하는 게 그게 이제 정청래 의원의 우려, 우려시겠죠.
뭐 이게 얘기가 이상하게 되는데 제가 박지원 예, 근데 지금 구심이 있죠. 이낙연. 이낙연 전 대표를 구심으로 보는 세력이 있습니다.
글쎄. 네.
그리고 김경수 전 지사가 복권되면 그 그를 구심으로 보는 입장이 있는데 김경수 전 지사에 대해서는 이제 고민정 의원이 그런 사람 아니다.
네.
어, 민주당의 위기를 활용해서 자기 정치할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고 이낙연 전 대표가 제이의 국민의당 창당의 구심이 될 것이다.
음흠.
이런 얘기는 뭐 이미 많이 나오고 있죠.
음흠.
예, 그리고 어, 일부에서는 설훈 의원이 그 일에 밑작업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 문재인 전 대통령은 핵심 측근들에게 지금은 이재명 대표를 지키는 것이 민주당을 지키는 것이다.
음흠.
예, 이런 얘기를 피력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아주 좋은 시나리오로 보면 어, 역시 다 같은 호남에서의 상당하게 파워가 있는 분이기 때문에 혹시나 이낙연 계 측에서 이낙연을 중심으로 해서 분당이라고 하는 분열의 씨앗을 뿌릴 때 오히려 호남, 호남의 또 다른 대표성을 가지고 있는 박지원, 어, 전 의원이 오히려 지킴이 역할을 더 할 수도 있다.
네. 네. 지킴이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저는 뭐 다른 원칙적인 건 원칙이니까 그리고 개별적으로는 사실 박지원 전 의원이 지금 언론 안 좋은 언론 지형에서 정치 구단임을 앞세워서 사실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가장 맹렬한 공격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흠. 음흠. 네.
예, 그게 민주당이 큰 힘이 되는 게 사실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사실은 엔와이계가 친노 친문하지만 이제 친노 친문계는 없다고 보고 엔와이계로 친노 친문이 재편되는 과정이라고 보는데 엔와이계 쪽에서 끊임없이 이재명 흔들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흠. 음흠.
음, 근데 일관되게 박지원 전 의원이 이재명 중심으로 뭉쳐야 된다는 얘기를 피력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그런 엔와이계에 대항해서 호남을 지킬 또 하나의 구심으로 이재명 대표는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흠.
예.
그다음 질문도 하나만 더 해볼게요.
네. 아니 이거는 여러분 지금 저희가 일종의 역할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laughs> 아, 내가 내가 질문하니까 너무 재밌어. 아, 내가 질문 질문하니까.
예.
그러니까 저기 그러면은 그렇게 지킴이 역할을 한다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payback을 원하시겠네요.
페이백이야 뭐 그 공천 상황 잘 아시잖아요.
네네.
예, payback을 준다 그래서 되고.
그러니까 본인의 공천까지 포함해서 이른바 또 본인의 계에 대한 어 공천 뭐 그 리워드.
예. 음. 본인 계가 없어요.
아니 뭐 박영선 저기 의원하고는 뭐 매일 전화 걸고 자주 만나신다는데
박영선 뭐 매일 전화해봐야 뭐 이번에 뭐 박남매가 분열하지 않았습니까?
분열했는지 아닌지 뭘 보고 아세요?
게다가 아니 공개적으로 분열하셨죠.
아 그래요?
네네.
어.
박영선 의원이 뻘소리 해갖고 그 박지원 의원이 뻘소리 하지 마 그랬잖아요.
난 그것도 역할극이라고 봤는데.
아이 그렇게까지 할 상황은 아니야.
<laughs>
<laughs>